대표가 싹 다 챙겨 도망가 버렸잖아요.
예. 그게 근데 진짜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손이사입니다. 여러분, 방금 전에 제가 영업하시는 분들 두 분을 연락을 해봤는데요. 지금 연락이 안 받습니다. 한 분은 문자를 남겨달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남겨놨거든요. 뭐라고 남겼냐면, 투자하고 싶은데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고. 일단 답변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궁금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전에 코인업에 잠시 들렸는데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아마도 가면 또 그럴 거겠죠. 근데 솔직히 매번 갈 때마다 심리적인 압박이 엄청 오지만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바로 가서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됐고 그리고 지금 현재 분위기가 어떤지에 대해서 여러분 손이사와 함께 가시죠. 약간 지금 저 건물인데 소호 사무실 임대라고 해서 지금 빈 사무실이 있다는 건데, 그 당시 때 저희가 왔을 때 빈 사무실이 없지 않았나요? 그죠?
6층까지 다 써.
다 쓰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 얘네들이 위에는 뭐 트레이딩 하는 사람을 뭐 양성하는 그런 센터를 들고 있다고 했고, 저희가 3층 갔죠? 3층이랑 6층에 있다고 쓴다고 했나? 소호 사무실 임대 지금 나온 걸로 봐서는 설마 사무실을 뺐나요? 제 영상이 이슈가 됐다고 해서 그쪽 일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연락 제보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1차적으로 올라가지 않을 거고요. 제 오늘 아바타인 우리 친구가 올라가서 정황들 포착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뭐 별 문제 없으면 저도 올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네, 잘 지내세요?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또 제 거 보셨어요?
예, 맞아요.
아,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데 거기에 투자를 엄청 하셨던데? 1200억 원 정도 했다는데.
580정 되는데.
아니, 1200억으로 나왔어요.
그래요?
네. 그리고 지금 대표 뭐 도망갔다고 하던데요.
저번 주에 연락받았거든요.
아, 예.
그 어떤 식으로 일 처리하고 있어요?
모르겠습니다. 뭐, 비대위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네.
그게 될까? 비대위 해가지고 될까? 모르겠어요. 시간 끌리밖에 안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저기 사무실 갔다 오니까
예.
별 뭐
사람도 거의 없고.
네,
그냥 사업자 몇 명 앉아있는 것 같던데.
아, 그래요?
네, 인포메이션에도 사람 없고. 사장님 쪽은 괜찮아요? 피해 없.
없어요?
저는 괜찮아요. 예.
아, 왜 다 뺐어요 원금?
됐어요. 예.
아, 다행이네요. 걱정돼서 연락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일단
다음에 서울 오시면 한번 뵙죠.
예, 식사해요, 당일.
일단 알겠습니다.
예, 전화 한번 드릴게요.
다음에 또 연락드릴게요. 네.
예.
이분은 원금을 다 뽑으셨다네요. 다행히도 영업을 또 하셨으니까. 이런 분들이 좀 현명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뭐 제 지인이긴 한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거잖아요. 근데 제 영상에 계속 제가 말하지만 어디로 들어가서 어떻게 수익이 나와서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내역을 아무도 확인하지 않고 그냥 컴퓨터 프로그램 있다고 막 말하고 컴퓨터 그냥 해놓고 사람 앉혀놓고 그런 식으로 해서 투자를 받는 업체였는데, 마케터 분들께서 좀 현명해지셨으면 좋겠고, 어떤 분들은 또 전재산을 넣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제발 잘 모르시면 용기 내서 누구한테 추천을 안 하시면 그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지금 현재 회의처럼 뭐 소집해서 뭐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예. 뭐 여기 관계자
우리 또 같이 뭐 누구 찾는?
아니, 찾는 게 아니고 그 아는 형님이 여기 그 투자를 하셨었거든요, 저번에.
네.
근데 그 지방에 계셔가지고 저보고 한번 가보라 그래서 그 연결해준 사람이 연락도 안 되고 해가지고.
안 된다고? 연결하는 사람 누구지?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서울에 있으니까.
그러면 4층에 가보셨어요? 3층이래요?
아니, 그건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여기 건물에 3층, 4층, 6층이.
6층은 없고, 그 이제, 그거는 몇 사람이 없는데 4층에, 근데 우선 뭐 누군지 알아야 얘기를 해주지, 우리도.
여기. 네, 모두아크라우드. 아,
그래서 그냥 뭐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라고 뭐 기사도 떠 있던데.
그러니까 뭐 대표가 싹 다 챙겨 도망가 버렸잖아요.
예, 예. 그게 근데 진짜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우리 전부 다 아무도 모르게, 그러니까 눈치를 챌 수도 없게끔 회사가 너무 좋다고 믿고 있고 배당도 막 나오고 해놓으니까.
네. 네.
예.
그래가지고 뭐 이제 코인으로 싹 다 갖고 갔잖아요. 그러니까 현금 못 갖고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경찰서에, 강남경찰서에 이제 다 비대위가 구성돼가지고 그 지금 고수가 돼가지고 그 인터폴 협조해가지고 아마 잡아오려고 지금.
네. 음,
그래가지고 어제 피고소인이 조사도 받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계열사 자산 확보도 하고 어디서 하시는데?
네.
그 부산에 계셨는데,
아, 부산에 계신 분이야?
예, 근데 여기 올라오셔서 그냥 뭐 거기도 통해서 여기 가보라 그래가지고 그때 올라왔었는데
부산에 있는 그 대표 선배가 뭐 그쪽을 한 것 같아. 우리들하고는 잘 몰라, 그 사람들은.
아, 그래요?
우리들이 전부 다 이제 이게 좀 날짜가 며칠 지났잖아요. 지난주 화요일 날 오후에 톡했으니까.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신고하고 막 이렇게 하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은 뭐 난리가 난, 이제는 뭐 다들 그냥 체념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조사를 기다리고 있고 그런 상태야.
음, 아, 그래요?
그 뭐 투자금이라던가 이런 거를 다시는
일단은 뭐 이게 그냥 경영을 못해요 망한 게 아니고 싹 챙겨가 버렸잖아. 그러니까 잡아가지고 해야지.
아,
지금은 답은 없어.
어디서?
아, 서울에 계시고.
저는 이제 서울에,
부산 분들은 나한테 연락을 하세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나도 부산 사람인데 비대위원장을 맡고 있으니까.
요 이제 와 있어요.
정말.
여기 상주하고 있어요. 여기.
그러면 번호 한 번만 알려주시면은, 예, 네. 그 부산 쪽 그 담당하시는 분이,
네, 네. 그분
성함이 어떻게 돼요, 그분이?
그분이요? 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 정서 같은 건 다 가지고 있죠. 내한테 전화를 한번 하라.
그분한테, 아, 예, 예, 예.
뭐 내가 전화를 안 받으면은 내한테 이제
문자로 누구라고.
아, 예, 알겠습니다.
누구라고 하고.
그러면 뭐 위층 올라가도 뭐 아무것도 없겠네.
그건 뭐 사람, 이런 사람인데 가봐야 뭐 모르는데.
예, 똑같은,
너무 걱정하지 마라 하세요. 또 이게 다 방법이 있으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뭐 투자를 해놔놓고 이제 불안하고 그래 하니까 한데 뭐 어쨌든 또 그 도망간 두 대표를 잡으면은 그 많은 코인을 현금화 다 못 시켰어요.
예, 예, 네, 예. 음, 뭐,
자산 찰 수 있고.
대표분이 한 분만 도망간 게 아닌 거예요. 뭐 한 분은 누구?
하나는 이제 기술 대표고 하나는 경영 대표고 그런데.
아, 그러면 제가 연락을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다녀왔는데요. 현재 지금 일이 이렇게 터진 시점이 얼마 되지 않아서 되게 민감한 상황이었던 것 같고, 그쪽 이제 위원회 측에서도 되게 아마도 많이 당황스러우시겠죠. 일단 저 또한 마찬가지로 조금 감정적으로 통화를 하게 됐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저도 당황스러웠고, 위에 있는 소수의 분들이 그런 식으로 할 거라는 생각을 밑에 있는 분들은 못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좋은 회사라고 생각했을 거고 좋은 투자 플랫폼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정말 많은 펀딩 금액이 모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들 또한 마찬가지로 피해자분들도 모두가 피해자인 것처럼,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잘 그 일이 원만하게 진행해서 피해자분들에게도 어느 정도의 이제 보수가 나갈 수 있게 그렇게 되길 빌고요. 제 지금 채널 너무 많은 분들께서 제보와 댓글 이제 막 달아주시는데요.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보 하나하나마다 제가 다 어떻게든 찾아내서 최대한 밝혀드리고 할 테니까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